주인공이신 정병준 명창과 김명주 명창의 노랫가락으로 시작해가지고 창부타령, 그 다음에 모든 출연자들이 다 나와서 경복궁 타령을 부르면서 오늘 대미를 장식하고자 합니다. 경복궁 타령 신명나는 우리 가락, 여러분들 같이 함께 호흡하시면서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민요 마지막 프로 장식합니다.
훈종용 풍조호라 용이 가는데 구름이 가고
어, 아,
밤 가는데 바람이 가니 거미일성군 나도 가요.
하이,
천리에 임이별하고 주야 상사로 잠본이로 한평생 허자 이면서 남은 것이 그 무엇인가.
쉬고, 제, 하이,
삼사하락 덤벙 덤벙 매양길 줄만 알았더니 야속한 무정세월이 인내 청춘만 앗아갔네. 좋다. 헤이 헤이
어, 어,
헤이.
어, 하이,
백사정송 무하 경에 해당화 불거 있고 벽파성에 갈매기는 벗을 찾아 노리는데 한간 저범선을 풍경을 쫓아 오라가라.
하이, 쉬고, 음,
하이 하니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노지는
하이,
백구야 홀홀 날지를 마라.
헤이
하이,
너를 차벌레 아니로다.
어,
섬상이 날 버리시네.
어,
너를 쫓아에 왔노라.
어,
좋다.
나물 먹고 물 마시고 발을 베고 누웠으니
시고,
헤이
대장부 살림살이 이만 헐면 넉넉하지.
하이, 하이,
일천간정 맺힌 서름 부모님 생각 뿐이로세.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 좋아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지화자 좋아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시고,
알리 창강에 하군이 흩어지가 무슨 집이 봉은
하이,
월색도 유정터라 임이라면 다다정하며 이별이라고
월색도 님이라면 다정하며 이별이란 말 있을 소리야.
좋다.
이별 말자 지헌맹서 태산 같이 믿더니 태산에 험망이 무너질 줄 어느 가인이 얼어 줄거나 얼지고 절지고 절지고 지화자 좋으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허망이 무너질 가인이 설 얼씨구 지화자 좋아 아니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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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헤이! 헤이!
어,
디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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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리디리디리디 아니다 놀지는 못하리라.
이리리 띠리리리리리리
일년 삼백육십 일은 춘하추동 사시절인데 꽃 피고 잎이 나면 화조 월석 춘절이요.
이런 춘하추동 사시절인데 나면 월세
사월 남풍 뱀의 녹음방초하저리라.
뱀의
강풍에 솟아라여 사벽충성설 피울면 고추 단풍 추절이요. 백성이 분분하여 천산의 저비저리요. 만경에
인종멸하면
방송 녹주 동절이라.
자,
인간 칠십 고래이요 무정세월 양요파라. 사시 풍경 전시를 안니 놀고 의하니 얼씨구 잘시구 지화자자 좋구려 태평성대가 예로구나.
감사합니다. 약간 더 가로, 약간 더 가요. 약간
헤헤 야 얼얼얼 거리고 강하로다.
같이 불러주세요.
남문을 열고 바루를 치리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얼저 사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세. 만세 만세 만만세라 약진하는 대한민국 만만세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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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얼얼 거리고 강하로다.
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들어요.